일단 간단한 스트레칭부터 다리를 넓게 벌리시고 한번 기지개 켜듯이 한번 쭉 위로 짜 이런 소리 한번 내주세요.
아,
손바닥을 계속 위로 쭉쭉쭉 뻗어주시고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 입을 크게 벌려서 하 내쉬세요. 자, 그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내려가 보세요. 하, 하. 그러면서 여러분이 내 몸을 관찰하시는 거예요. 그 몸의 느낌, 자신의 몸에서 느껴지는 느낌들을 뭔가 세밀하게 관찰해 본다라는 느낌으로 가만히 머물러 보겠습니다. 하, 내쉬고 아, 이런 느낌이 느껴지는구나 이렇게 하시고 천천히 올라오시고. 이게 이제 움직이면서 하는 명상이에요. 자기를 관찰하는 관찰자의 감각을 깨우는 겁니다. 이렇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하. 자, 힘을 빼는 게 중요합니다. 힘을 쭉 빼시면서 이완하면서 하. 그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내려가 보시고 하, 하. 머물러 보세요. 호흡하시면서 입으로 내쉬고 뭔가 막혀있던 것들이 쭉 풀려나가는 상상. 내쉬는 숨과 함께 쭉 뱉어내고 천천히 올라오시고. 하. 자, 몸의 느낌을 계속 바라보시는 겁니다. 네, 들이마시고 자, 손을 뒤쪽으로 쭉 보내시면서 머리는 살짝 앞으로 보낼까요? 내쉬고 손을 뒤로 쭉쭉쭉쭉 뽑아주세요. 머리 뒤로. 하. 자, 그대로 엉덩이 뒤로 밀면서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손 앞으로 엉덩이는 뒤로 하. 손을 정면으로 쭉 보내세요. 하.
다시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45도 방향으로 쭉 멀리 보내보세요. 엉덩이는 뒤쪽으로 쭉 뽑아주시고, 앞 발가락을 살짝 들어볼까요? 그 상태에서 쭉 밀어주고 다리 뒤쪽 당겨지는 느낌. 입을 크게 벌려서 하 해주세요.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툭 떨궈봅니다. 하. 머리도 떨구시고 힘을 완전히 빼서 털서 다리 뒤쪽 당겨지는 느낌 바라보시고요. 자, 뒷목 어깨 힘 툭 한 번 더 빼보시고 들이마시고, 자, 무릎 살짝 굽혀서 천천히 발바닥을 밀면서 10초 동안 천천히 올라옵니다. 하나, 둘, 힘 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 <laughs> 가볍게 어깨 살짝 돌려주시고. 하. 아까 뭔가 내 몸의 느낌들의 변화들이 실시간으로 좀 느껴지십니까? <laughs> 예, 그게 느껴지는 거죠.
실시간으로 뻐근해요. 네.
실시간으로 느끼고 계세요.
뭔가 시원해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꼭 좋은 느낌이 아니라도 내 몸의 느낌을 계속 관찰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툭툭 털어주시고. 여러분, 평상시에도 이렇게 좀 흔들고 털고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예, 예, 몸에 좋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발바닥 참 중요해요. 자, 발바닥 다 요렇게 하고 계시는데, 자, 요게 요렇게 돼야 돼요. 자, 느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요렇게 한번 해보고, 눈을 감고 느껴봐요. 내 다리의 느낌. 몸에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느껴보고, 자, 한번 닫아보세요. 그리고 약간 몸이 뒤로 젖혀져 있는 분들은 살짝 앞쪽으로 발 앞꿈치 쪽에 무게를, 체중을 싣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앞으로 기울여 볼게요. 그리고 어깨 힘 빼고 살랑살랑 흔들어 보고 툭 놓고 내쉬고. 자, 이랬을 때 다리의 느낌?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그렇죠? 여러분 아랫배에 힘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때요? 너무 답정너인가요? 어때요? 다리에 뭔가 힘이 들어오고 뭔가 아랫배에 딱 중심이 잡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엉덩이랑 이 하체 쪽에 무게중심이 딱 내려가는 느낌이고, 저는 그래요. 이렇게 벌려놓으면 이렇게 돼요. <laughs> 뭔가 좀 이렇게 헐렁헐렁해져요. 이렇게 하체가. 네, 그죠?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느껴봐야 돼요. 이렇게 되죠. 뭔가 자세가. 이렇게 되고 여기를 딱 닫으면 이렇게 몸이 쭉 세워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련하실 때도 발바닥을 잘 느껴주시고 체중이 어디로 실리는지, 나의 몸에 힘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또 관찰하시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느낌이요?
네.
딱 하체 쪽에 안정감이 실리는 느낌?
오, 좋아요. 털어주시고 요렇게 평상시에도 여러분 발바닥을 잘 느끼시고 내 몸의 느낌 어디에 힘이 들어가나 이런 것들을 걷거나 앉거나 서 있거나 이럴 때 자꾸 관찰하는 것도 명상입니다. 그게 이제 일상에서 할 수 있는 명상. 네.
혹시 질문해도 되나요?
네, 네, 네,
중간중간에? 아니요, 그냥 궁금한 게 있어서.
네, 한번 얘기해 보시죠.
그
이렇게 한번 들고 얘기해 보실까요? 네.
평상시에는 이렇게 약간 발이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게 좀 자연스럽지 않나, 아닌가요?
네. 아니, 아니. 네. 지금 그렇게 습관이 된 건데, 그걸 이제 고쳐주시면 여러 부분에서 건강이 좋아지실 거예요.
원래 11자로 가는 게 건강한 자세인 건가요?
그렇죠. 이 발의 모양에서부터 이 척추까지 해가지고 온몸의 그 자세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칩니다. 골반이 틀어진 거죠. 이렇게 된 거는. 이거 잘 하시네요. 여기 발목에 힘을 빼고 툴툴 털어줘 볼까요? 여기 이제 허벅지에 탁 힘을 주고 좀 더 들어 올리세요. 네. 아랫배까지. <laughs> 되게 시선을 강탈하네요. 너무 매력적이에요. 매니큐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진짜 킬링 포인트다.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바지 색깔이랑 맞추신 거예요?
네. 자, 반대쪽. 반대쪽 들고. <laughs> 네. 웃으면서 하려고 좀, 네, 얘기했습니다. 무릎 좀 더 들어주시고. 자, 발목 툴툴 털어주시고.
우와.
네, 이거 눈 감으면 잘 안 돼요. 예, 눈 감으면 원래 잘 안 돼요.
되게 유연하시네요.
살짝. 저요?
발목만 되게 까딱까딱 좀 하시네.
이거 발목에 힘을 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힘을 빼는 것도 좀 힘이 있어야지 가능한 일이에요.
되게 뻣뻣하신데요?
<laughs>
<laughs> 운동 많이 안 하시죠?
이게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의 다 뇌 건강과 연관이 있어요. 뇌. 뇌가 온몸의 신경과 연결돼 있잖아요. 내 몸이 이게 내 뜻대로 잘 안 된다. 이 힘을 빼려고 하는데 잘 안 빠진다. 나의 뇌 신경계와 얘와 연결이 <laughs> 지금 원활하지 않다. 네, 이런 뜻입니다.
진짜요? 단순히 체력 문제가 아닌가요?
그쵸, 그쵸. 나의 신경으로 명령을 보내서 조절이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 그게 연결이 잘 안 되는 거죠, 지금.
이게 힘 빼고.
끊어진 건 아니지만. 자꾸 하다 보면 또 잘 돼요. 네, 하다 보면 그것도 훈련이 됩니다. 자, 요렇게 뒤로 잡아볼까요? 발등을. 그래서 엉덩이에다가 뒤꿈치 한번 쭉 붙여주시고 무릎을 뒤로 보내보시면서 발을 높이 들어볼게요.
거의 요가인데요, 선생님.
그쵸? 요가가 명상을 하기 위한 그 동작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인도에서. 명상을 하기 전 준비 운동. 요가가 원래 그래요. 쭉 멀리 보내보시고 내려보고. 하나. 반대쪽. <laughs> 나와서 엉덩이에다가 얘다 붙이고 무릎 뒤로 밀고 발을 멀리 보내면서 쭉 중심 잡아보세요. 이런 것도 자주 하셔야 이제 여러분 장차 먼 미래지만 치매 예방도 되시고, 예. <laughs> 몸을 움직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 치매 예방에.
음,
네. 그리고 몸을 평상시에 안 쓰던 방식으로. 네. 그래서 다양하게 그 신경 자극을 주셔야 뇌가 건강해지고요. 여러분 똑똑해지십니다. 네. 이렇게. 이 카메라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이렇게 앉아볼까요? 앉아볼까요? 다리 쭉 뻗으시고 가볍게 <laughs> 네, 스트레칭 해주겠습니다. 뚝뚝. 이게 너무 멀리 가려고 여기를 긴장시키지 마시고 힘을 빼고 어깨를 툭 내리시고, 네. 아랫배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상체에는 힘을 빼세요. 발 안 잡히죠? 그럼 무릎을 하면 돼요. 무릎. 다리를 펴긴 펴야 돼요. <laughs>
그치, 그치.
네, 펴기만 하고 이렇게 가볍게 배를 이렇게 앞으로 밀어준다라는 느낌. 배를 앞으로 쭉쭉 밀어줍니다. 또 생각보다 유연하시네요. 네. <laughs>
귀여워.
자, 이렇게 넓게 벌려주시고 넓게 한번 벌려보세요. 좀 더 벌려보시죠.
네.
네. 그래서 허리를 한번 쭉 뽑아주시고 위로. 엉덩이를, 꼬리뼈를 뒤로, 허리는 쭉 세워서 위로 쭉 뽑아주고. 자, 이게 내려가는 것보다 허리를 세우는 게 더 중요합니다. 허리를 쭉 세워주세요. 골반이 이렇게 말리지 않고 골반이 이렇게 세워지게. 네, 꼬리뼈가 약간 뒤로 이렇게 쭉 가게. 그게 아니고 이렇게 가슴을 밀어줘요. 네, 그렇게 하고만 계셔도 되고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 좀 이렇게 앞으로 한번 가보시고요. 자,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힘 빼면서 힘을 빼세요. 쭉 긴장 풀어주고 다리에도 힘 빼고 쭉. 자, 발목도 한번 돌려보세요. 그 상태에서. 네. 자, 발등 쭉 펴서 발끝 밀었다가 네, 쭉 당겼다가 <laughs> 밀고 여기가 일자가 되게 쭉.
오.
그렇죠. 네. 당기고 <laughs> 밀고 당기고. 자, 오른손 옆구리, 왼손 귀 옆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툭. 하. 힘을 쭉 빼시고요. 하. 들이마시면서 올라오고. 자, 반대쪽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투. 후. 천천히 올라오시고 바로. 자, 뒤에다가 이렇게 손 가볍게 짚으시고요. 자, 허리를 쭉 세워서 위로 올려주세요. 허리가 이렇게 그 곡선이죠. 허리 곡선. 쭉 살아있게. 네. 그리고 자, 발. 오른발 위로. 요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10번을 할게요. 하나, 허리가 세워져 있는 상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허리 세우세요. 허리 쭉 세우고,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할만하시죠?
네.
점점점.
대답이 없어.
<laughs> 네, 아니라고 하셔도 돼요. <laughs> 자, 다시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오른발 들고 10초. 9, 8, 7, 6, 5, 4, 3, 2, 1. 내리고. 자, 무릎 쭉 펴고 허리도 쭉 펴세요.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발 10, 9, 8, 7, 6, 5, 4, 3, 2, 1. 바로 하시고 연결하시고, 자, 발바닥 모아서 붙여보세요. 자, 몸쪽으로 쭉 끌어당기시고 툭툭툭. 무릎을 바닥 쪽으로 톡톡 내려주시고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보시고, 나의 몸의 느낌을 쭉 바라보시면서 머물렀다가 천천히 바로. 자, 오른 무릎을 왼쪽 발에다가 붙이시고 이렇게 직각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른 무릎을, 네. 자, 허리 바르게 한번 세워보시고요. 이렇게 들고 왼쪽 손 들고 오른손 옆구리. 자, 오른쪽으로 내려가 보세요. 툭. 하. 천천히 바로 하시고, 네, 반대로 바꿔보세요.
여기 왼발 무릎 90도 정도. 너무 굽혀져 있지 않게. 예. 이렇게 다리 만드시고 오른손 꼭 내쉬면서 왼쪽으로 툭. 많이 내려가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내 몸의 느낌들을 아주 세밀하게 느껴보는 거예요. 골반의 느낌, 옆구리의 느낌, 손끝도 한번 쭉 밀어보시고 천천히 바로 하시고 <laughs> 좌절하지 마시고 <laughs> 자, 무릎 한번 꿇어볼까요? 자, 발등을 펴서 나란히 놔볼게요. 한번 허리 한번 쭉 세워보시고, 네. 목을 한번 돌릴까요? 목을. 네, 크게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어깨를 툭 내리시고 입을 열어서 내쉬면서 목에 힘을 빼시는 거예요. 그래서 경추 마디마디 잡고 있던 근육들 힘을 풀어준다라는 마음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머리의 무게감을 느끼시면서 입을 약간 벌려놓으시고 천천히 돌려보세요. 반대로도 해보겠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자, 나의 목에 어디가 굳어있고 막혀있는 것 같은지 느낌 느껴보시면서 그래서 몸에게 사과도 하시고요. 아유, 미안하다. <laughs> 내가 이렇게 <laughs> 방치를 했구나.
이그
이렇게 굳어 있었구나. 미안하다 하시고. 자, 이제 바로 하시고요. 자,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이렇게 멀리 툭 힘을 빼고 이마도 바닥에 털썩 내려놓고요. 웅크린 아기 자세. 엉덩이를 좀 더 내려볼까요? 무릎을 좀 모아볼까요? 그렇죠. 힘을 빼세요. 힘을 툭 빼세요. 그렇죠. 자, 호흡을 편안하게 내쉬고, 요거는 이제 쉬는 자세예요. 쉬는 자세.
네, 천천히 등 말아서 올라옵니다. 네, 어떠신지요? <laughs> 좀 순환이 좀 되는 것 같으신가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네요.
네네. 이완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툭. 그래서 상허하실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상허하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통 수련에서는 상허하실이 돼야 이제 건강하다 이렇게 합니다. 상체는 허하게 비어있는 것처럼, 하체는 뭔가 실하게 꽉 차고 이렇게 무게감 탁 잡아주는 상허하실의 상태를 만들어주면 호흡이 저절로 깊어져요.
음.
호흡이 억지로 내가 복식호흡을 하려고 안 해도 저절로 그냥 호흡이 깊어지고 복식호흡이 저절로 되고요. 긴장이 돼 있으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호흡이 절대로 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허하실 툭 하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쭉 내려주고, 여러분 아까 내쉬면서 뜨거운 게 밑으로 내려간다 이렇게 상상하라고 말씀드렸었죠? 밑으로 쭉 내려가는 뜨거운 에너지가 느껴지면 머리가 시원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화기가 내려가면 수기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수승화강이라는 원리가 있어요. 화강, 화가 내려가고 수승, 수기가 올라온다 겁니다. 수승화강, 상허하실 이렇게 이 상태 만들어주시면은 여러분이 애지간한 자질구레한 병들 있죠. 여기저기 아프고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좋아지실 거예요. 네. 왜 물 굽는 거 힘드시면 그냥 앉으셔도 돼요.
네.
네. 몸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네.